안녕하세요. 유튜브에서 서예하는 한여송입니다. 4박 5일간 가을 여행을 갔다 왔습니다. 1주전 국화꽃을 중묵으로 쳐보았고, 오늘은 이어서 국화꽃잎과 줄기를 쳐보겠습니다. 꽃잎은 정면과 뒷면을 점을 찍는 듯 그리고, 이어서 줄기를 치며 물기가 마르기 전에 진한 먹으로 잎줄기를 치면서 줄기의 중간중간에 적당하게 잎을 추가해서 전체적으로 자연스럽게 그려야 합니다. 그럼 꽃잎, 꽃줄기, 줄기를 쳐보겠습니다. 먼저 국화꽃잎, 먼저 국화 꽃잎 치는 법을 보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국화 꽃잎은 잎은 점을 찍어 잎을 친다. 가 중요하겠습니다. 점을 찍어 잎을 친다. 정엽을 쳐보겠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이것은 첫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것은 정엽, 정면에서 본 것이고, 이것은 측엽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꽃줄기죠. 이렇게 되겠습니다. 두 번째. 그러면 꺾인 잎을 쳐보겠습니다. 꺾인 잎.
하나, 둘, 셋, 되겠죠? 둘. 전엽이고요. 이번에는 권엽을 쳐보겠습니다. 무슨 꺾을 전엽이고요. 마찬가지로 전엽입니다. 전엽. 이거는 권엽이 되겠습니다. 구들, 거들, 꽃잎 되고 되겠죠? 이런 식으로 뒷모습입니다. 앞면과 뒷면, 전엽, 이런 식으로 전엽과 권엽을 쳐봤습니다. 네. 다음은 배엽을 쳐봤습니다. 배엽, 반엽이라도 하죠. 반대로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이것은 배엽, 뒤집은 거죠. 반대로 된 겁니다. 배엽이죠. 이것은 1번, 2번, 3번, 4번, 5번 이런 식으로 거꾸로 칩니다. 1번, 2번, 3번, 4번 전엽이죠. 이것은 우, 상엽 우쪽으로 쳤으면은 줄기는 그렇죠? 이렇게.
그렇죠? 아래로 늘어진 잎을 쳐보겠습니다. 배엽. 볼 수 있죠? 이거는 아래로 처진 잎이죠. 이건 아래로 처진 잎이 되겠습니다. 이건 배면 부엽, 구부러진 잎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이것은 앙엽, 앙엽 되겠습니다. 앙엽. 이것도 1, 2, 3, 4, 5. 이렇게 그린 겁니다. 1, 2, 3, 4. 자, 또 이어서 2엽, 2엽을 쳐보겠습니다. 2엽. 한 가지에 두 가지 잎 있는 것이죠. 한 가지에 줄기가 있습니다. 이것도 볼 수 있고 이것도 볼 수 있죠. 여기에 잎이고 여기 잎이 있는 겁니다. 둘, 셋, 둘, 지금 거죠. 5엽을 쳐보겠습니다. 둘, 이것은 한 가지에 이제 2엽, 한 가지에 한 개, 두 개 친 거죠. 한 가지에 한 개, 두 개 치고, 한 가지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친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나, 이런 식으로 한 가지에, 한 줄기에 잎을 칠 수 있는 거죠. 예. 이거는 잎줄기를 해보겠습니다. 잎줄기를 쳐보겠습니다. 잎줄기, 이것은 잎줄기를 친 겁니다. 잎줄기 하나, 그렇죠? 그렇죠? 이것은 이런 식으로. 이거는 잎 받침이 되겠습니다. 받침.
잎줄기는 하나 끊어지고 딱딱 끊어지게 붓끝이 멈추듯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잎줄기 사이를 좁게, ip줄기는 엇비슷하게, 제일 중요한 것은 붓끝을 항시 멈추듯 친다. 붓끝을 항시 멈추듯 친다. 중요하겠습니다. 실질적으로 붓끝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둘. 사실상 꽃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죠. 이것이 오지사결이라고 해서, 그래서 이것이 오지, 지자가 되겠습니다. 오지, 나눌지고, 이것은 결이라고 해서 오지사결, 이것은 오지사결이라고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지. 이것은 사결. 하나, 둘, 셋, 넷, 다섯이고, 하나, 둘, 셋, 넷, 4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어서 줄기를 쳐보겠습니다. 줄기 치는 법이라고 하죠. 줄기는 위에서부터 아래로 치게 되겠습니다. 위에서부터 아래로, 위에서부터 아래로. 하나, 둘, 셋, 넷. 다시 한번 치죠. 위에서부터 아래로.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마찬가지 여기서도. 그렇죠? 줄기는 이렇게 칩니다. 위에서부터 아래로 친다. 위에서부터 아래로 친다. 밑에가 좀 굵게, 약간 굵게, 약간 굵게 이런 식으로 치겠습니다. 자, 또 그다음에 그러면 전체적으로 잎과 줄기가 연결된 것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약간 컸죠? 컸습니다.
약간 마른 다음에 꽃줄기를 치게 되겠습니다. 약간 마른 다음에 꽃줄기를 친다. 이것을 이제 뭐죠? 꽃줄기. 그렇죠? 신속하게 이런 식으로 잎과 줄기가 연결된 그런 그림이죠. 그래서 중요한 것은 잎은 위로 가면서 잎 폭을 작게 친다. 중요하겠습니다. 이것은 이런 것들은 이것은 타겹이라고 합니다. 타겹. 타겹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